오늘은 저희 부부가 전세 사기 당한 경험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 아내는 20대 때부터 혼자 전세를 살았던 경험이 있어요. 중소기업청 대출을 받고 2년을 살았었죠. 그런데 그때는 허그 보증보험이란 것도 들질 않았어요. 그냥 2년 전세로 살다가 나갈 때 집주인이 그냥 전세금을 당연히 돌려줬습니다. 청년들한테는 월세보다 정책대출 전세 이자가 더 저렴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전세 시장이 활성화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다음 집으로 2021년 9월 오피스텔을 전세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2021년은 다들 아시다시피 모든 자산이 폭등을 했던 시기였습니다. 부동산 매매가, 전세가, 월세가 모든 것들이 코로나 이전보다 훨씬 폭등했던 시기였습니다. 연말이라서 대출받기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허그에 가입해주는 대출이 있어서 받았고 이율이 4.4%였어요. 간신히 대출을 받아서 1억 3,800만 원의 90%인 1억 2,400만 원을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월 납입 이자가 45만 원 정도 됐었어요. 거기에 이제 오피스텔이니까 좀 관리비도 좀 비싸기도 했고 해서 공과비가 대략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약 60만 원 정도의 주거비 지출이 있던 셈이었죠. 이사를 한 지 한 달 만에 이제 은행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임대인이 바뀌었으니 허그 채무자 변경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소린가 했는데 저희가 전세 계약을 하고 이제 이사를 오고 난 뒤에 한 달 만에 집주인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이 바뀌었으니까 허그한테 집주인이 바뀌었다고 통보를 하라는 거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 뭐 그런가 보다, 집주인이 뭐 금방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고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때는 등기부등본을 볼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이제 22년이 되고 미국에서부터 이제 기준금리가 급격하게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올리게 됐죠. 그러더니 4.4%였던 금리가 6%를 넘고 최종적으로 6.6%의 대출 이자를 감당을 해야 했습니다. 월 납입 이자가 45만 원이었는데 70만 원이 된 거예요. 근데 그 70만 원에 고정비까지 다 포함하니까 주거비로만 월에 90만 원을 지출해야 했습니다. 오피스텔 특성상 겨울에는 굉장히 추워서 방은 사용하지도 못하고 그냥 그 2평짜리 정도 되는 거실에서 살았거든요. 아니 근데 이 조그만한 집에서 사는데 한 달에 90만 원이나 나간다는 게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쯤에서 뉴스에 전세 사기에 대한 이슈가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는데요. 그 시작이 미추홀구 빌라왕이었죠. 미추홀구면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이었는데 <clears throat> 혹시 지금 살고 있는 집도? 라고 그런 안 좋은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22년 10월 제가 경매를 공부하기 시작했었을 때인데요. 부동산을 처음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의뢰 자기 집부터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보통 떼보는 것 같아요. 이제 낯선 용어들이 좀 익숙해지기 시작하니까 가장 이제 친숙한 자기 집부터 이렇게 떼보는데 저도 그렇게 떼봤죠. 그런데 저희가 1억 3,800만 원에 전세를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리고 한 달 만에 집주인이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매매가가 1억 3,800만 원인 거예요. 부동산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더 높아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죠. 그런데 매점갭이 빵원인 거잖아요. 수상한 냄새가 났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이랑 주변 오프라인 부동산들을 돌아다니면서 시세를 확인하고 바로 답이 나왔습니다. 미추홀구 일대의 전형적인 빵원 갭투자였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이렇게 뉴스에서 이슈가 되는 이유가 금리가 높아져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집값이 폭락하고 있는데 전세가를 너무 높게 맞추다 보니까 이 집값보다 전세값이 더 비싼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걸 이른바 이제 깡통 전세라고 하는데 제가 바로 그 깡통 전세가 됐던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는 계약이 끝나면 나 바로 나가겠다라고 집주인한테 문자를 보내고 이제 문자에 답장이 오지 않아서 전화를 계속했습니다. 받을 때까지 계속했습니다. 근데 10번 정도 제가 전화를 걸면 한 번 받을까 말까 했는데 그때 하는 말이 자기 지금 돈이 없다. 자기도 지금 뭐 암에 걸려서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 새로운 매수자가 구하면 그때 이제 돌려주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사정 충분히 알겠는데 그래도 내 돈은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겠냐라고 말을 하니까 계속 자기 사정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엔 전화를 끊고 다시는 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계약 만료까지 6개월이 남아 있었는데 계약 만료 때 돈을 못 받을 확률이 100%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서야 보이더라고요. 전세금 1억 3,800만 원이란 게 정말 높게 들어간 금액이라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공시가의 146%, 그때는 146%가 됐는데 지금은 128%인가? 그 정도밖에 안 되죠. 공시가의 146%를 꽉 채워서 들어왔던 금액이었어요. 결국 정부가 전세 사기 한몫을 했던 거죠. 문재인 개새끼 이거. 그나마 정말 다행이었던 건 아내가 허그 보증보험을 들어놨다는 거예요. 당연히 제가 선순위 임차인이었기도 하고요. 경매를 공부했던 저는 어차피 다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괜찮다고 이렇게 이제 말을 해도 아무리 옆에서 얘기를 해줘도 직접 이 사기를 당한 아내는 안심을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자로 먼저 계약 종료에 대한 증거를 남겨놓고 내용 증명을 세 차례 보내고 그 내용 증명을 안 받으면 그걸 이제 세 차례 보냈으니까 공시송달이란 걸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공시송달을 보냈고 그걸 통해서 이제 법원의 결정문을 받아서 결국에는 임차권 등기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임차권 등기 신청까지 이제 마쳤고요. 네, 그 과정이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여의도 허그본부에 두 차례 상담을 받고 서류를 제출하면서 전세 사기 피해 당하신 분들을 많이 봤어요. 허그 사무실이 굉장히 고층에 있어서 바깥 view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바깥 상황이랑 사무실 안의 상황이 너무 대조적이었어요. 나라에서 보증을 서준다고 했는데 그걸 믿고 이제 대출 받았는데 무슨 뭐 돌려받는데 과정이 이렇게 복잡한 건지, 이래서 내가 정부를 믿을 수가 있는 건지, 그때부터 저는 정부에 많은 불신이 생겼습니다. 내 돈은 내가 지켜야 된다는 걸 깨달은 거죠. 23년 11월에 전세 계약이 종료가 되고 바로 다음 연도 24년 2월에 결혼을 했습니다. 신혼여행은 제주도로 간략히 다녀왔어요. 그때까지도 허그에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언제 허그에서 전화가 올지 몰라서 함부로 신혼여행을 외국으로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3월에 허그로부터 전세금을 돌려받고 그때 부랴부랴 신혼집을 구해서 그 오피스텔에서 탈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신혼집은 40년 된 5층짜리 아파트에서 500에 48만 원 월세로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오래된 구축이었지만 집주인분께서 이제 장판이랑 도배를 해주시고 허락을 받고 몰딩이랑 문 같은 건 저희가 페인트 칠을 하고 조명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집이 화사해지더라고요. 지금 찍고 있는 곳이 저희 신혼집입니다. 심지어 방도 두 개에 베란다까지 있어요. 오피스텔에서 한 달에 90만 원씩 나가던 때랑 비교하면 지금은 천국입니다. 심지어 보증금이 500만 원이라는 게 정말 마음이 편하네요. 설령 집주인이 그 500만 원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이 되더라도 어차피 경매 들어가면 최우선 변제금으로 저희 돈부터, 저희 보증금부터 돌려줄 거란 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저희는 그나마 보증보험을 들어서 전세금을 뒤늦게라도 돌려받을 수 있었는데 제 주변에는 그렇지 못한 분들도 몇몇 분 계십니다. 이번 사태를 겪어보면서 왜 사회초년생들이 이런 아픔을 겪어야 하는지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전세에 살지 않겠다고 와이프랑 같이 다짐을 했어요. 아무리 매매가랑 전세가가 차이나는 좋은 아파트라고 해도 막상 전세 계약이 종료될 시점에 집주인이 돈 없다고 배째라 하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하물며 아파트 전세는 최소 2억에서 3억부터 시작인데 그 돈을 빌려준다는 것 자체를 저는 더 이상 이해할 수 없습니다. 물론 저금리 시대에 월세보다 전세 이자가 더 저렴한 경우에는 전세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래도 월세 살 거예요. 제때 받을 수 있다는 확신도 없는 제 목돈을 남이 굴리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시 생각해도 진짜 화가 많이 나요. 저는 제 주변에 절대 전세 살지 말라고 지금도 얘기하고 있고 앞으로도 쭉 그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